대표님들, 이번 정부 발표 들으셨죠? 지원 대상은 넓어지고 빚 부담은 줄고 지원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오늘 세 가지 핵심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지원 대상 확대. 원래는 이십 년도 사월부터 이십사 년 십일월 중 사업을 영위한 소상공인이 대상이었는데 이제는 이십오 년 유월까지 창업한 분들 모두 포함됩니다. 최근에 창업하신 분들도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죠. 둘째, 저소득 취약계층 지원 강화. 총채무 일억 원 이하면서 저소득 부실차주의 무담보 대출에 대해 원금 최대 구십 퍼센트를 감면해줍니다. 상환기간도 십 년에서 이십 년으로 연장되었습니다. 사실상 거의 탕감이라고 볼 수 있죠. 취약계층에게 마찬가지로 거치기간과 상환기간이 늘어납니다. 금리도 인하돼요. 또한 이미 새출발기금 제도를 이용 중인 분들도 소급 적용이 됩니다. 셋째, 중개형 채무조정 절차 개선. 기존에는 모든 채권기관이 동의해야만 약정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렸죠. 앞으로는 한 곳이라도 동의하면 약정을 먼저 체결하고 채권 매입은 그 이후에 진행이 됩니다. 훨씬 빨리 지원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정리하면 대상은 더 넓어지고 채무조정은 더 강해지고 절차는 빨라졌습니다. 대표님, 이번 제도 꼭 확인하시고 주변의 힘든 사장님들께도 알려주세요.